안녕하세요. 오리 유튜브의 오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두 번째 영상에서 못했던 그 클린아웃으로 팀 테이크다운 세 번 누적하기에서 한 번으로 바꿨는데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. 사실 네 번째 영상에서 찍으려 했는데 제가 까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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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찍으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제가 하이퍼 차지까지 열어놨기 때문에 팀 테이크다운을 더 하기 쉬워졌어요. 해봅시다. 제가 영상이 끝난 이후로 팀 테이크다운을 두 번이나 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찍었으면. 하지만 오늘은 세 번 누적이고 세 번 누적이 안 되면 조금 해봐야죠. 아, 근데 이건 절대로 <laughs> 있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. 어이구, 어이구. 자, 여기서 여기 탁, 탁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, 피프가 나간다. 어이구. 오케이. 자, 먼저 오 킬, 육 킬 무빙. 그 다음에 저기서 탁, 탁, 탁. 어이구. 뭐, 뭐, 뭐죠? 방금 차, 차, 삼천을 본 것 같은데 이게 말이 안 되네요. 자, 아무튼 여기, 여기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푹! 한 놈. 아이고. 아, 이번에는 애들이 못하는 것도 맞고 제가 못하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둘 다 못했습니다. 자, 이번에 좀 쉬운 애들이 나올 수 있... 맥스 진. 아까 그 사람 같이 생겼는데. 자, 아무튼 이번에도 첼리로 가봅시다.
제가 생각해보니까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또 오케이, 한 놈. 아이고, 아, 궁만 맞췄으면. 하이퍼 차지도 있기 때문에 하이퍼 차지까지 이용하면 아주 쉽고 빠르게 여기 왼쪽으로 나가야 돼요. 아이고, 저 오고 있거든요. 뭐였죠? 자, 아무튼 오케이, 하나. 아, 이건 너무 늦었습니다. 자, 이거 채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하이퍼 차지 이번에. 하이퍼 차지. 아이고, 이건 안 됩니다. 하이퍼 차지 이거 궁 채우고 하이퍼 차지 바로 쓸게요. 그럼 궁 먼저 채워야겠죠? 오케이, 자, 어이구, 방금 누구였지? 갑시다 여러분들. 쓰리, 투, 원, 가자. 아이고, <laughs> 너무 너무 맞았는데? 저건 너무 맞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자, 이번에 최대 파워 레벨이 많아졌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얘는 hypercharge on이라고 써있네요. 아, 이번에 팽 가봅시다. 팽으로 조금 다다다닥 다닥 다라라라락 해볼게요. 오, 그리고 심지어 너무 좋은데? 요? 제발 한 명도 처치하지 말아요. 말아야 돼요. 한 명도 처, 한 명 처치할 시 바로 지금. 아이고, 벌써 first takedown이 나오네요. 매복이군요. 오케이, 이건 아닙니다. 지금 에이치피가 너무 떨어졌고 지금 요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자, 킬을 하겠죠? 자, 그러면 뭉, 여기서 한 놈 뚝배기 뚝배기. 아, 더블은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심지어 더블도 못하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뭐였지? 뭘 본 거지? 오호! 그렇지. 자자자, 이번에 한 명씩 해야 되는 건 아니고 한 명씩 하기엔 너무 많아. 여기서 오케이. 딱. 아, 안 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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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 <laughs> 이거는 지금 너무 한, 한 명 안 돼, 한 명. 오케이, 나이스라고 해야 될까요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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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지금이니? 아, 더블까지 냈는데. 아하. 여기 있네요. 아, 더블까지 냈는데. 아, 여기서 부활을 해버리네요. 클린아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. 방금 근데 더블 takedown까지는 했어요. 승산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? 자, 이번에도 자, 세 판, 벌써 세 판을 줬네. 아까 그 둘 아닌가요? 그 둘에 누구 하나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? 오케이, 나이스. 피하고요. 고! 아, 이게 뭐였죠, 방금? 이게 팽이 있으니까 더 안 돼요. 저한테 화내지지 마시고요. 어? 오? 오, 깜짝이야. 팀 takedown 나는 줄 알았어요. 방금 저 팀 takedown 나는 줄 알고, 오케이, 한번. 아, 이건 안 됩니다. 끝났어요. 어, 뭐였죠, 방금?
아니, 뭐였죠? 어, 이건 조금 이 <laughs> 제가 제가 이십 트로피나 깎여버렸어요. 저 이번 에이아이, 에이아이에서 팀 테이크다운 하는 것도 인정해야 됩니다. 팀 테이크다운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? 저 근데 이게, 이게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자, 먼저 여기서, 여기서 먼저 여기서 각을 조금 잡아야 돼요. 각을. 아, 저걸 이런. 저 여기서 다드다당 다다. 아, 이거 뭐였죠? 아, 이거는 에이아이가 아닌데요, 아예? 오, 더블? 아, 팀까지 해야 되는데. 여기서 팀 테이크. 오, 팀 테이크다운. 어, 팀 테이크다운 오랜만이다. 한 명도 팀 테이크다운을 시키지 못했는데 저가 팀 테이크다운을 시킨 것 아닙니까? 아무튼 승리. 그런데 에이아이에서도 팀 테이크다운을 못 시키네요. 아, 진짜 이제 에이아이 때 조금 막 파이퍼, 틱, 다이너 이렇게 나오면 진짜 쉬울 것 같은데 그냥 팀 테이크. 어, 말이, 말이 잇지 못했어요. 갑자기, 어, 이거는 승산이 있을지도 했어요. 아무튼 해봅시다 계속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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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맞았네요 이게. 아무튼 아이고, 애들이. 오케이, 지금은 아니에요. 지금은 아니라고 제가 생각했어요. 어차피 저 여기서 각을 잡아볼까요? 각. 아, 이게 뭐였죠? 제가 두 대까진 쳤는데 갑자기 또 오케이, 여기서 팡, 탕, 탕, 탕.
이 팀 테이크다운을 시킬 승산은 있어요. 우리 팀이 너무 못하지만 않는다면. 아무튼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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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톡 톡. 아이고, <laughs> 아, 거기 저기로 가는 게 아니었는데. 자, 한번 계속 해봅시다. 저거 더블. 저걸 계속 맞추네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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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? 이건 억까입니다. 아, 이번에도 팀 테이크다운은 실패했습니다. 저 마지막 한 대를 톡, 착, 칙, 촉. 뭐 하시는 거죠, 지금? 이걸 지네요. 자, 지금은 잠깐만요. 지금은 이게 팀 테이크다운을 한 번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는 두 번으로 하려 했는데 지금 십삼 분이기도 하고. 나이스. 자, 이때 팀 테이크다운 한 번만 시키면 되는데 제발 팀 테이크다운 하게 해주세요. 딴 사람이 하게 해주시지 마시고요. 어이구, 아까 그, 그 둘인 것 같은데? 뭔가 조금 아까 그 둘인 것 같이 생겼어요. 아무튼 먼저 한 명 됐죠. 어, 뭐? 파이퍼가 너무 잘하네. 아이고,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오케이, 자, 한 대. 어? 아까 뭔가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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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떻게 했지? 오, 파이퍼가 엄청나게 좋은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, 자, 첫 번째 탁. 톡, 톡, 토독, 톡. 팀 테이크다운. <laughs> 드디어 제가 팀 테이크다운을 시켰습니다. 근데 우리가 지고 있네요. 아무튼 이거는 빠르게 톡.
아, 여기서 한, 한 번, 두 번, 다다당. 자, 아무튼 제가 드디어 저번 영상에 이어서 팀 테이크다운을 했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하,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바.